프랑스를 그대로 최고의 학군 반포서래마을 신축 복층 빌라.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동네. 그 분위기를 모든 공간에서 넓은 창과 함께 즐길 수 있어요. 요리가 즐거워지는 탁 트인 주방, 파노라마 창 널찍한 메인방, 간접등이 제공하는 편안함, 화이트와 우드의 모던함, 수납장 짱 넉넉한 드레스룸, 고급스러운 마감재의 욕실, 부드러운 채광 가득한 방, 뛰어서 도착한 세 번째 자녀방, 아이들 키우기 최고의 학군, 잠원초, 방배중, 세화여중고, 건식 세면대와 욕실 지나서 계단을 따라가면 나타나는 활용도 끝내주는 복층 공간, 엄마, 아빠 취미 서재 공간, 아이들 꿈을 채워줄 놀이공간, 도서관, 공원, 병원 모두 걸어서 환상의 인프라. 마음에 드시면 댓글 연락주세요.